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되면 이 지역은 또 한 번 핫해집니다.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 머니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지하화한다는 뉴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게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서울시가 주축인 한남에서 양재 구간과 국토교통부가 맡은 양재 IC에서 기흥 IC 구간을 나눠서 개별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먼저 서울시 사업인 한남에서 양재 구간은 2023년 구상안에서 최근에 변경이 되었는데요. 기존의 이중 지하 고속도로 계획에서 현재 한남대교 남단에서 양재 IC를 관통하는 고속도로를 지하화하는 대심도 양쪽에 자동차 전용 지하도로를 추가해서 교통량을 분산하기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대심도 서쪽은 우면동을 거쳐서 서초중앙로로, 동쪽은 양재동과 강남대로를 관통해 신사역 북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반포동 고속터미널 복합 개발도 탄력을 받게 되겠는데요. 최근 신세계그룹에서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 계획안을 접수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개발은 기존의 상부에 있던 고속버스터미널을 지하화하고 그 위에 주상복합을 건설할 계획에 있거든요. 어쨌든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과 연계해서 고속버스 터미널도 변신을 하게 되는데 이것도 기대가 됩니다. 최근 소식을 알려드리면 4월 2일 서울시는 경부고속도로에서 올림픽대로 지하도로 계획을 시의회에 보고하고 또 한국개발연구원 공공투자관리센터에 민자 적격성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올 하반기에 민자 적격성 심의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긍정적으로 나올 경우에 우선협상 대상자 지정을 거쳐서 2029년에 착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경부고속도로 양재 IC에서 기흥 IC 구간을 보겠습니다. 서울 양재 IC에서 용인 기흥 IC 26.1km 구간을 4에서 6차로로 지하로 연결하는 지하고속도로 사업인데요. 예산은 3조 8천억 원. 2023년 국토교통부와 서울특별시, 경기도, 한국도로공사가 경부지하고속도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2023년 1월부터 예비타당성 조사를 시작해서 드디어 작년 2024년 8월에 예비타당성 조사가 통과되었고요. 착공은 2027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개의 구간을 따로따로 나뉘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차이가 있어요. 자, 한남 IC에서 양재 IC 구간은 기존의 경부고속도로를 없애거나 축소해서 지하로 도로를 옮기는 사업이고요. 그 위로 상부층을 공원과 복합문화시설로 조성하게 됩니다.
이 구간이 6.8km 정도 되는데요. 녹지 공간이 부족한 강남 도심권에 대형 공원이 탄생하는 거예요. 가칭 서울리니어파크. 서울시가 참고한 사례는 스페인 마드리드 리오 공원입니다. 지상은 4차선만 남기고 나머지는 공원화가 되는데요. 고속도로 지하화로 만들어지는 상부공원은 총 60만 1000제곱미터로 서울 여의도 공원 면적의 2.6배에 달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대동맥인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되면 상습 정체 구간 해소라는 교통 이슈 외에도 지상 구간을 공원화하는 복합 개발을 하게 되는 만큼 기대가 되는데요. 스페인의 마드리드의 리오 공원 같은 멋진 그림이 탄생하길 기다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양재 IC에서 용인 기흥 IC 구간은 조금 다릅니다. 이곳은 기존의 경부고속도로 10차선은 유지하고요. 그 아래 지하고속도로가 생겨나는 그림으로 엄밀히 말하면 두 개 층을 쓰는 2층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는데요. 자, 경부고속도로 수도권 구간은 평일, 주말 가리지 않고 정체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도로가 한층 더 늘어나는 것이라 당연히 교통정체 해소에 큰 영향을 주겠죠. 근데 개통이 언제냐고요? 2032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시간을 두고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동맥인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최근 진행사항 알려드렸는데요. 지하화 사업이 완성이 되면 한남에서 양재 구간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위로 상부공원이 생겨나면서 기존의 경부고속도로로 인해 둘로 나뉘었던 서초동이 하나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이와 함께 반포동도 고속터미널 지하화 복합개발 사업으로 수혜를 보게 되겠죠. 또 양재에서 기흥IC 구간은 상습 정체 구간 해소가 되면서 수도권 남부에서 서울로의 접근 시간이 단축되다 보니 당연히 기흥IC 주변 동탄 신도시, 용인 기흥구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나 동탄은 국내 최대의 신도시인데 반해서 서울과의 접근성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경부 지하고속도로가 생기면 동탄 신도시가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부고속도로 기흥IC 지하화 완료 시점이 아까 2032년이었죠. 그날이 오려나 하시겠지만 그날은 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부동산 공부를 할 때도 계속 좋아질 지역, 호재가 계속 나오는 지역을 잘 캐치해서 선택하는 안목을 가져야 하겠죠. 경부고속도로가 앞으로 얼마나 멋진 변신을 하게 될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기다려보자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